것을 가정한 상태로 얘기하겠습니다. 자세한 건 샘플을 조사하거나 직접 목격해야 알겠습니다만, 좀 전에 수정이 돋아난 랩처의 경우는 랩처의 수정에 기생하다 외피를 뚫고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.
기생?
예, 수정은 양분, 즉 에너지를 흡수하는 것 같더군요. 서번트나 마스터급의 랩처는 상대적으로 코어가 작습니다. 양분이 적다는 의미죠. 하급 랩처들에게서는 에너지를 일방적으로 흡수하는 것으로 끝. 먹고 버리는 셈이죠. 하지만 좀 전의 랩처는 원형이 로드급입니다. 코어의 크기가 크고 에너지도 더 많죠. 한 번에 에너지를 흡수해 숙주를 죽이는 것보단 기생하여 천천히 에너지를 흡수하는 게 좋다고 판단한 듯합니다. 물론 이것은 모두 수정이 식물일 때의 가정이랍니다. 식물의 세계에서는 이런 기생은 드문 경우가 아니죠. 오히려 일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. 식물은 아니지만 동충하초라는 예시도 있죠.
어, 기생을 왜 하는 걸까요?
단순하답니다. 더 먼 곳으로 이동해서 번식하기 위해서죠. 식물은 기본적으로 땅에 뿌리를 내리고 박혀 있어요. 움직일 수 없죠. 양분이 있는 방향으로 뿌리를 뻗긴 하지만 굉장히 느려요. 그래서 기동력이 있는 대상에게 씨앗을 먹히거나 기생하죠.
영역을 확장하기 위한 수단이네.
맞습니다.
랩처들이 도망간 것과 관계가 있을까요?
안타깝지만 그것까진 잘 모르겠어요. 식물은 호전적이지 않거든요. 조용히 몰래 기생해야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이죠. 숙주를 위협하는 일은 없다고 봐도.